안녕하세요, 비피입니다. 오늘은 현대엘레베이터 종목체크입니다. 현재의 주가 상승과 추세를 이해하려면 연봉 차트의 9만원 새 고점을 연결하여 당시와 지금의 상황을 이해해야 8만원의 지금 자리가 안전한지 알 수 있습니다. 2010년의 92,000원, 18년의 9만원, 25년의 8만원 세 점의 공통점은 모두 남북 경협이라는 것이 만들어낸 자리였고 5만원 바닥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정상의 상황은 연도마다 조금씩 달랐지만 공통점은 남북 경협이었습니다. 2010년에는 개성공단이 가동했었고 금강산 관광 재개 기대감과 동시에 현대아산의 구조조정과 신사업 모색이라는 돌파구를 찾을 때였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남북경제협력은 금이 가지 않았습니다. 당시의 건설 경기는 금융위기를 끝내고 기지개를 켜는 희망찬 시기였습니다. 2018년의 고점은 남북 북미 정상회담으로 멈춰섰던 경제협력 재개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고 11년 만에 현대아산이 북한 7대 사업권으로 조명받던 때였습니다. 건설 경기는 더 나아져 호조 상태였습니다. 25년 경협의 분위기는 찾아볼 수 없음에도 현대엘레베이터, 아난티, 인디에프, 조비, 남해화학, 현대무벡스, 좋은 사람들 등 몇몇 골수 종목이 스스로 테마를 띄우며 주가를 끌어올리지만 국제 정세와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원전, 신재생에너지, 자율주행, 로봇, 데이터센터, 보안주 등 수많은 메가트렌드에 눌려 상승세가 예전 같지 않고 가끔 시장 눌림목이나 주도테마 조정장 때만 자기들끼리 키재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리듬도 깨지고 있네요. 올해의 건설 경기는 숨만 붙어있고 며칠 전의 부동산 대책은 잠시 회복 기미에 올랐던 상승분을 모두 반납시켰습니다. 현대 엘리베이터만 따로 떼놓고 본다면 HMM, 구 현대상선 사태로 현대그룹이 어려웠지만 현대증권과 현대네트워크와 나란히 그룹의 축으로 존재하던 그때의 모습과는 비교가 안됩니다. 툭하면 현금이 없어 현대무벡스 지분에 기대는 지금의 사정을 결코 그때의 위상에 견줄 수 없고 95,000원 증권사 목표가도 미래 성장성으로만 제시된 것이고 펀더멘탈은 부족합니다. 실체 없는 남북 경협, 진공상태의 건설 경기, 약한 현금 유동성, 그러나 개선되는 재무구조를 감안해도 5, 6만원이 제자리가 맞습니다. 그룹 사세가 당당했던 시기의 9만원과 비교할 수 없고 현대 엘리베이터는 3년 전만 해도 경영권 위기에 내몰리며 자회사의 목숨줄을 기대어 연명하던 모회사였으며 22년 2만원대 바닥을 디디고 23년 4만원을 탈출하여 24년 5만원까지는 재무구조 개선으로 인정할 수 있지만 25년 4월부터 급등한 8만원의 급상승은 기업 가치상 인정할 수 없습니다. 이제 현대엘리베이터는 경협 기대감을 벗고 주가 방어를 위한 7% 고배당 전략보다 차별화된 기술력과 과감한 투자 확대로 미래 신사업 성장 모멘텀을 만드는 것만이 반복된 5만원의 출렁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 판단합니다. 참고로 자회사 현대무벡스는 과거에도 자기 지분으로 1,700억의 배상금을 지불하면서 현대엘리베이터의 자금줄 역할과 재무개선 축을 담당해왔으며 로봇 스마트팩토링, 노란봉투법 테마로 2,000원에서 11,000원까지 급상승하여 현금 지급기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주가 흐름상 대북 경협주들의 동선과 분리될 수 없기 때문에 6,000원 이상은 거품이라 생각되며 현대엘리베이터의 복사판인 만큼 현 회장의 기업 재고 가치와 몇몇 씀씀이를 위해 부풀려졌다는 건 저만의 망상입니다. 두 회사의 지금 고점은 올해 4월 4일 탄핵 발표 뒤 시작됐으며 그 흐름은 아난티, 인디에프, 조비 등과 같이함을 오늘 주가 하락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UAM 버티포트, 로봇 AI 연동 스마트 엘리베이터, modular 엘리베이터, 기업 신용등급, 생산 공장 자동화, 코스피 지수 상승 모든 조건을 갖다 붙여도 10만원을 기대하며 8만원을 바닥으로 보는 인식은 위험합니다. 다음은 기본적 분석입니다. 2대 주주로서 현 회장의 경영권을 위협하던 쉰들러가 지분 매각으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은 15년 만에 찾아온 분쟁 없는 평온함이며 대신에 국민연금 지분 9%가 자리하고 있다는 건 안정 속 성장을 의미합니다. 내수와 수출 85대 15가 나타내듯 국내에서는 40% 시장을 점유하고 있지만 글로벌에서는 미미하고 동남아, 인도, 중동 신흥국과 튀르키예 법인을 통해 유럽을 공략하고 있지만 호재는 없고 영업손실 축소 소식만 있습니다. AS, 재건축, 재개발, 리모델링 등 엘리베이터 관련 법제가 강화된 탓에 이 불경기에도 안정된 실적을 보입니다. 별 다른 리스크는 보이지 않고 환율 변동성, 인건비 상승, 노란 봉투법도 문제가 되진 않지만 이것만으로 8만원 지지와 전고점 돌파의 동력은 되지 못합니다. 결국 남북 경협의 시장 동조만이 유일한 힘인데 자기들끼리 돌리고 지지고 볶아도 테마의 신규 거래량이 실리지 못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 분석입니다. 연봉 차트의 3년 연속 양봉은 19년 고점을 넘어 추가 상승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비록 윗꼬리는 있지만 19년 시가 74,000원은 강한 지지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며 18년 장대 양봉과는 달리 3년간의 부족한 거래량은 시장 대세가 아님을 말합니다. 월봉 차트의 4개월 조정은 비록 윗꼬리는 있지만 상승의 힘이 죽었다 단정할 순 없고, 오늘 비록 8만원은 깨졌지만 매도세가 줄고 있고 78,300원의 자리는 월봉상 1차 지지이고 2차 지지는 76,000원입니다만 피보나치상 눌림목이 65,000원대가 나와도 이상하진 않습니다. 주봉상 역마치 음봉 캔들은 볼린저밴드 하단선을 향하고 있고, 전주 양봉은 거래량으로만 봐도 힘이 없어 77,700원의 바닥을 지킬 수 있을지 의문이며 이번 주 매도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은 안 좋습니다. 일봉 차트의 그림은 조정이 끝난 자리로는 보이진 않고 오늘 하락을 상승으로 돌려 밑꼬리를 만들지 못하고 이평선을 벗어난다면 78,300원의 매도세와 77,700원의 지지를 만나게 될 것이 단기 분석입니다. 재무도 성장성도 테마도 무시하고 본 것이니 참고만 하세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